엄지발가락 마사지는 뇌 건강 회복. 오늘은 뇌 건강을 지키고 증진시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감정 조절 등 많은 부분이 뇌의 건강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뇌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엄지발가락 마사지를 하는 것입니다. 엄지발가락을 꾸준히 마사지해주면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엄지발가락 마사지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실천 방법, 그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엄지발가락 마사지는 뇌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뇌출혈이나 뇌졸중으로 인해 뇌 기능이 저하된 경우 엄지발가락 마사지를 통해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엄지발가락은 뇌와 연결된 중요한 부위로 이곳을 자극하면 뇌의 센서가 활성화되어 뇌 기능이 회복됩니다. 엄지발가락은 뇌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엄지발가락을 자주 마사지해주면 뇌의 센서가 회복되고 자연스럽게 몸의 기능이 원활해집니다. 예를 들어 소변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 엄지발가락을 마사지해주면 요산이 혈관을 타고 몸 안의 약한 부위로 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건강한 습관을 통해 뇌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벽에 소변을 참는 습관은 뇌출혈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소변을 보아야 할 때는 참지 말고 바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엄지발가락을 자주 마사지해 주어 뇌의 센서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엄지발가락은 뇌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엄지발가락을 마사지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엄지발가락을 마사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엄지발가락을 부드럽게 조물조물 마사지하듯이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뇌의 센서가 활성화되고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엄지발가락 마사지는 어렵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티비를 보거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버스를 기다릴 때 등 여가 시간이나 대기 시간을 활용하여 엄지발가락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엄지발가락 마사지를 통해 뇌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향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한 뇌는 몸 전체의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엄지발가락 마사지를 통해 뇌의 센서가 활성화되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우리의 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실천해야 합니다.
엄지발가락 마사지는 그중 하나로 매일 꾸준히 실천하여 우리의 건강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뇌를 유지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엄지발가락 마사지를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으로 엄지발가락 마사지를 통해 뇌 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엄지발가락과 뇌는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발가락 운동, 특히 엄지발가락 운동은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발가락 가위바위보 운동은 뇌를 골고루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엄지발가락을 세우고 나머지 발가락을 오므리는 동작이 가위 동작이며 이는 뇌를 활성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뇌출혈 예방을 위해 족심과 엄지발가락 바닥의 뇌 반응점을 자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족심은 장심 중앙에 있는 급소로 말단 혈행을 좋게 하는 곳입니다. 이곳을 마사지하면 뇌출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발과 뇌는 독립적으로 기능하지 않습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발과 뇌 사이에는 강력한 감각 연결이 있습니다. 발은 움직임을 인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발 건강 문제는 뇌 건강 저하의 징조일 수 있습니다. 발의 주요 질환은 뇌가 산소를 충분히 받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발 건강과 뇌 건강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발가락 운동, 특히 엄지발가락 운동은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의 문제는 뇌 건강 저하를 나타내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발 건강 관리와 발가락 운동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발가락 운동이 필요합니다. 발가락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엄지발가락 운동은 뇌의 특정 부분을 자극하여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엄지발가락 마사지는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한 중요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한 뇌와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